2대, 10대, 20대, 20대, 20. 그리고 아니 나라를 엄청 발전시키고 아 그럼 4대도 중요하네.
왜 중요해요, 근데?
일단 중요한 사람은 고종인데 고종이 거기서 연호를 대한 그 1997년 7년 8월 8월에 이제 황제 즉위를 하고 이제 연호를 광무로 바꾼 뒤에 이제 나라 이름 대한제국으로 바뀌었지만 일본 주변 나라 일본, 러시아, 청나라 등은 조선으로 인정받고 있어서 고종 다음으로 즉위한 이제 승종이 이제 조선 왕인지 아닌지 헷갈려서 이제 그렇게 된 거야.
어, 네.
아주 뭔가 복잡하지.
아, 네네.
이렇게 돌아가서 이제 고려 왕조를 무너뜨리고 이제 조선을 세웠는데 우왕이었거든.
음,
우왕을 내쫓고 이제 한 명을 더 즉위시키고 또 한 명 내쫓고 이제 한 명을 즉위시켜서 근데 이제 왕이 되진 않았던 거야. 새로운 나라를 세우지 않았어.
음,
거기서 이제 신하들이 그 왕을 몰아내고 이성계를 즉위시켰어.
음,
그래서 그가 이제 태조인데 나라 기틀을 잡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
음. 어, 몰라요?
중종은 이성계의 세 번째 아들인데, 아니 두 번째 아들인데 왜 그랬냐면 이성계는 14명 아들을 갖고 있었어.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3명은 아 11명이지. 11명 아이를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3명은 이제 3명은 다른 부인하고 결혼해서 만났고 이제 태어났고 이제 그 8명은 이제 또 다른 부인하고 결혼해서 8명이 됐는데 첫째는 8명 가운데 있었는데 가장 막내인 방석에게 왕이 그 태자 자리를 넘겨줬는데 그에 분노한 이제 방원이나 방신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신숙주나 이런 사람들과 같이 이제 방석을 죽이고 정몽주도 죽이고 그 정도전도 죽이고 다 이제 방원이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지 않고 이제 두 번째 나이가 제일 많은 그 이성계 아들을 왕으로 세웠어. 그래서 종조는 2년 동안 왕을 지켰지만 이제 스스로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고 이제 3대 방원을 반란을 일으킨 방원을 세웠어.
음, 음,
방원을 왕으로 세웠어.
음, 음.
방원을 그래서 이제 태종 태종. 자, 발음이 태종대세 문제에서 할 때 종으로 나오지만 실제 그거는 정종. 태종은 이제 그 여진족을 몰아내고 명나라와의 그 화친을 맺었고 이제 그 다음에 외나라를 쓰시마섬을 정복했어.
음.
그때는 쓰시마섬이 우리 땅이었는데 제가 지도 집 여기
음. 꼬리, 꼬리.
아니 여기 말고 여기 딱 가운데 좀 있어.
네. 음.
그게 쓰시마섬이야.
음.
쓰시마. 쓰시마. 세종 엄청나게 우리 조상 중에 가장 훌륭하다고 명칭을 받는 세종. 세종. 아, 진짜. 라고 생각하는 건 뭐입니까?
한글.
한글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처음 우리나라의 북한까지 더해서 처음 우리나라의 지도를 만든, 안 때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게 끝이었는데 세종 때 이제 진짜 우리나라의 모습을 띠게 된 거야.
음.
사동, 사동, 육북. 육북으로 이제 위에를 지켰는데, 그리고 악기 분야에서도 이제 현악기나 편악기나 편견 등을 같이 만들었고,
편경이 뭔가요?
편경은 뭐냐면 돈을 이렇게 걸어놓고 이제 여기서 땅땅땅 장현식을 같이 이제 장현식이 해시계 자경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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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유. 백성들을 위해서 노예 출신 있잖아. 노예나 농부들이 아이를 낳았어. 근데 거기서 이제 그런데 일을 해야 되잖아. 근데 거기서 원래 일을 안 해도 월급을 그냥 주는 날이 7일이었는데 세종대왕이 거기서 이제 100일로 늘려준
음. 어.
그만큼 백성들을 위해 사랑했다는.
아, 사랑한 임금님이었네.
세종이 죽고 이제 문종이 즉위를 했는데, 근데 몸이 엄청나게 약해서 2년 만에 세상을 떠났어.
음.
그래서 이제 단종이 12살 그 어린 나이로 이제 즉위를 했는데, 근데 세종은 6명 아이 낳고 이제 18명의 남자를 낳았거든. 그래서 조선 왕 중에서 가장 아이를 많이 낳은 18명을 낳았고, 아니 뭐냐면 5명과 결혼을 해서 그래서 여자들 이제 여자들 4명 낳았고 이제 남자들 18명 낳았어.
와. 음, 음. <gasps>
네. 그러면 이제 문종이 첫째인데 여기서 왕 아들 중에서 왕위를 오르지 못할 왕자를 대군이라고 해. 대군.
음,
이제 근데 수양 대군 엄청나게 왕의 자리를 야심이 커서 단종을 몰아내고 신숙주나
여기 한번 봐봐요.
강원 대군 등과 함께 단종을 몰아내려고 했는데 정몽주나 이양 대군 같은 사람이 이제 단종을 지켜내려고 했어. 근데 결국 모두 죽고 그냥 스스로 이제 희생이 더 커질 거를 예상하고 예, 혼자서 2년 아니 3년 만에 15살에 이제 왕위에서 쫓겨난 거지.
음,
세대가 세, 문, 단, 세, 세종. 세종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어. 단종을 몰아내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해서 이제 꽤 나라를 잘 다스렸는데 상관들을 몰아내고 이제 백성들한테 곡식을 나눠줬고 그 다음에 네 이제 나라도 level up 시킨 나라도 level up.
음, 어,
아, 귀양이란 그냥 궁에서 내쫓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거기에서만 살아야 되는데 어디냐면 원영군 청룡포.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구대종 성종. 예. 성종은 30세의 나이로 즉위를 했는데 나라 엄청나게 잘 다스렸는데 여기서 나라 법도 고쳤고
여기에서 문제.
법도 고쳤고
바로 그 태극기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몰라요.
바로 59년.
법도 고쳤고 이제 잔인한 형벌도 이제 없앴고 중요해. 별표. 조선 최초로 쫓겨난 왕.
응? 아, 단종도 쫓겨난 거 아닌가요?
단종은 스스로 물러난 거지.
아,
상고는 조선 최대의 폭군.
연산군은 그냥 바른 말을 하는 신하들을 그냥 없애고 이제 자기가 거의 맨날 술 10통을 먹었어.
음, 음.
맨날 축제를 하고. 그래서 백성들은 이제 점점 굶어가는데 잔인해지는 고 이제 전하 이제 축제를 좀 그만하시죠 하는 사람들은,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한 번에 그냥 발로 차버리려고.
오, 진짜 폭군이네.
폭군이 아니라 폭군, 군.
폭군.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다른 사람들이 엄청 화나서 이제 봉기를 일으켰어.
응,
복군.
봉기를 일으켰는데 이제 거기에 모인 사람이 200만 명이 넘었어.
응. 어?
거의 모든 사람이 모인 거지.
음. 어. 진도로 쫓겨났어요?
응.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6개월 뒤에 죽었어.
아, 음.